소란이 엄청 많았어. 어, 굉장히 뭔가 크게 왔고, 그리고 어, 뭔가 힘든 그런 일들을 계속 풀어갔다. 자꾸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을 해결하게 되고 뭔가에 손을 댔기 때문에 그런 압력도 굉장히 많이 받았던 것 같고. 안녕하세요. 해나궁입니다.
네, 오늘 그 망자의 마지막 기억을 찾아가는 시간을 준비를 했는데요.
음, 네.
얼마 전 타계하신 그 불교계의 큰 스님이셨던 자승 스님이 계시잖아요.
음.
천구백오십사 년인데 삼월 오구도 스물하루나 태어난 이경식이라. 야, 우리 음, 어, 우리 아버님.
아우, 이 소란이, 소란이 엄청 많았어. 어, 소란이 많고 말이 많고, 그리고 뭔가 마지막에 어, 이 지금 이분이 이천이십이 년도죠. 작년이죠. 작년에 굉장히 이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뭔가 크게 왔고, 그리고 어, 뭔가 힘든 그런 일들을 계속 풀어갔다라고 나는 보여져요. 그러니까 내가 그 해결할 수 있는 것과 해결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는 거잖아요. 근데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을 해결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뭔가 있었다라고 나는 보여지거든요. 그러면서 이 사람이 정신적으로 이 온, 그 주변이 막 보여. 주변에서. 주변에서 이 사람에게 굉장히 큰 무거운 짐을 줬고, 그리고 또 뭐 여러 가지 신의를 나중에는 좀 잃은 걸로 보여져요. 그래서 이 사람 주변에서도 어, 작년수로 계속 말이 많고, 어, 이 사람에 대해서 모함 아닌 모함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았던 것 같고, 그래서 이 정신적으로 굉장히 힘들었다라고 나는 보여져요. 그리고 이분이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굉장히 예민한 사람이에요. 예민하신 분이시고, 그리고 또 굉장히 좀 진중할 땐 진중한데 이 나만의 세계 있잖아요. 나만의 세계에서 오로지 있어야 되는데 이 나만의 세계에서 있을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이 아버지 줄에서 들어오는 이 친가의 기운에서 들어올 때 여기는 스님이 될 수밖에 없는 사주팔자를 가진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일단 단명이다. 이 사람 명이 짧았다라고 보여져요. 스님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길게 이어, 명을 이어오신 거라고 보여지고, 그래서 이 지금 아버지 쪽에 줄이 끊어지시고 이 아들들이 살아남지 못했다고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. 우리 여기 자승 스님의 이 줄로 올라갔을 때 이제 어머니 줄로 올라가서도 아들들이 낳으면 죽고 어, 빨리 이렇게 장남 자손들이 죽어서 이런 애환들이 굉장히 많이 느껴진단 말이에요. 집에서도. 그러면서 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은 어, 명이 이제 다 돼서 가신 건 맞고요. 무슨 어떤 타살의 의혹이나 저는 이런 걸로 보여지진 않아요. 근데 어떠한 영향력이 있을 수는 있겠죠. 근데 이분이 그 작년 초부터 굉장히 많이 힘들었을 거다. 어, 그리고 그게 어떤 내면적인 힘듦보다 자꾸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을 해결하게 되고 뭔가에 손을 댔기 때문에 그런 압력도 굉장히 많이 받았던 것 같고, 어, 그래서 어, 이 지금 딱 칠십이 되면서 어, 돌아가셨는데, 음, 이분은 그냥 자기 명을 다 살고 가신 걸로 좀 보여져요. 더 길게 이어왔다라고 보여지고, 어, 굉장히 맞서서 싸운 사람 같아요. 세상이 이기냐, 내가 이기냐, 이렇게 살아왔던 분 같아요. 그래서 막, 어, 나 스스로는 내가 평안을 찾으려고 굉장히 노력하는데, 음, 너무 할 일들이 너무 많았어. 나는 이분이 할 일들이 굉장히 많아 보여요. 그래서, 어, 이 사람을 가만둘 수가 없는 상태가 굉장히 많았던 걸로 보여지고, 이분이 어, 일 대일 나와 신만을 생각하지 않았어. 부처님 그 스님으로서 오로지 그것만 생각한 게 아니라 정신이 굉장히 분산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놓여졌다고 보여져요. 그냥 자연과 어, 물아일체 돼서 그렇게 좀, 어, 이 저를 끌고 가셨다라고 하면 더 이분이 뜻을 더 많이 펼치지 않았을까, 이런 부처님의 뜻을 더 많이 펼치지 않았을까. 근데 부처님의 뜻을 다 펼치기에는 어, 이분이 힘들다라고 저는 보여지고, 어, 너무 많은 신경 쓸 일들이나 너무 세속에 신경을 많이 쓰셨던 것 같아요, 저는. 음, 그래서 싸웠어, 막.
내가 스님인데 내가, 내가 이 길을 가긴 가는데 남한테는 굉장히 있잖아요. 이분이 보면은 사람들 그래서 다 의아해하는 거야. 이 마음은 썩어 있고 이 안에는 고름이 차 있는데 그 고름이 차 있는 거를 사람들은 모르는 거지. 음. 그리고 어, 알 사람들은 어느 정도 알고 있는 부분들도 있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, 뭐가 크게 좀 작용을 했다라고 보여져요. 음, 어떤 일들이 분명히 있었던 것 같고 어, 그런 일들로 인해서 뭔가 이 스님이 심적으로 굉장히 힘들었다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. 그래서 타살은 절대 아니다. 어, 명을 다 하신 건 분명히 맞고 명을 다 하실 때쯤 되니 그런 어떤 사건이 일어나면서 그런 것들을 어, 극복하지 못하고 본인 운명에 가셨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. 갑자기는 아니에요. 응, 갑자기는 아니고 그냥 이분은 내가 이때 되면 그냥 내가 좀 갈 때가 됐다 라고 생각을 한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좀 보여져요. 그냥 내가 오래, 내 팔자는 오래 사는 팔자가 아니다. 음, 내 명은 언제까지다 라는 거를 항상 본인 스스로 생각했던 분 같아요. 그래서 이때 되면, 근데 그 방법이 잘못된 거지. 음, 방안이 잘못된 거죠. 음, 그렇기 때문에 근데 그 시기 때 딱 겹쳐서 그런 좋지 않은 일들을 겪으시면서 그런 부분들이 작용을 했고, 근데 어, 참 이 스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음, 비운을 맞이한 거예요. 어떻게 스님이 본인 목숨을 스스로 끊습니까? 그렇지만 어쨌든 이분의 그 전체적인 영점으로 사주를 봤을 땐 어, 남부럽지 않게 난 내가 그래도 하고자 하는 일들에 있어서는 굉장히 포부를 갖고 열심히 했고 난 정당하고 어, 그리고 나는 더 어, 높게 높게 내가 할 수 있는 역량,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하겠다 이렇게 막 포부를 갖고 사셨던 분 같아요. 근데 조금 더 그런 부분들이 너무 지나치지 않았나 저는 그런 생각도 들고, 이분도 너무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에는 한계점이 온 거고, 음. 그래서 우리 스님이던 어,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, 내가 뭐, 내가 어느 선까지 할 수 있느냐를 좀 잘 파악하고 조금 욕심이 앞서지 않게 살아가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. 지금 이 망자의 그런 기억을 지기를 느껴보니까 굉장히 포부 있고 어, 그런 똑똑하고 어, 어떻게 보면 진짜 그냥 스님으로서 산속에서만 만약에 속세를 버리고 갔더라면 아까울 수 있을 정도로의 그런 인물인데 음, 너무 많이 더 펼치지 않았나. 어.
그래서 어, 마지막은 음, 정말 멋지게 살려고 했던 고인이셨다. 어, 정말 멋지게 내 포부대로 이렇게 가보려고 하셨지만 어, 정말 명이 다하고 이 순간이 다 하면서 그 기운이 다 하면서 이제 가신 걸로 보여지는데 참 많이 안타까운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어, 자승 스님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